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참다운 지혜에 편히 머물다, 참다운 지혜에 편히 머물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먼저 경문을 살펴보면, 부처님께서 부드러운 음성으로 심원하고 미묘하게 청정한 법을 설하심을 듣고는 저의 마음이 매우 환희하여 의심과 해안이 영원히 없어지고 참다운 지혜에 편히 머물러 있습니다. 저는 정령코 부처님이 되어서 천상과 인간의 존경을 받으며 최상의 법륜을 굴려 여러 보살들을 교화하겠습니다. 라고 사리불이 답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리불은 부처님의 참다운 말씀, 즉 실다운 지혜에 머물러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실다운 지혜, 즉 우리가 앉아야 할 자리에 제대로 앉기까지 모든 과정을 다 솔직하게 펼쳐 보였다 하겠습니다. 사리불이 이렇게까지 이렇게 되기까지 부처님께서 방편품에서 설하신 내용이 큰 역할을 했다 하겠습니다. 이런 높은 법문을 듣고 사리불 존자께서 깨달음을 얻게 된 것이다 하겠습니다. 사리불은 결정코 부처가 되어서 천상과 인간의 스승이 되어 어, 무상법문을 굴려서 보살들을 교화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사리불에게 수기한다고 그랬는데, 수기라 하는 것은 다음에 부처님이, 부처님이 된다, 부처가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부처님이라는 사실을 보증한다는 겁니다. 어, 예전에는 세자를 책봉하면 세자에게 사해의 물을 떠다가 머리에 부어주곤 했는데, 사해를 앞으로 너희가 간장하라는 그런 뜻이듯이 부처님의 수기를 주는 것은 부처님께서 사리불 존자에게 그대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부처님이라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법화경에 많은 수기가 등장하지만 그 첫 수기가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